자리 필요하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서 이거를 파우치로 된 걸 상비하고 그 제가 이거를 집에 이렇게 이런 이건 병으로 나오지 이게 파우치로 나와요. 배나트가. 근데 이걸 상비약으로 사다 놓거나 어디 캠핑 같은 데 갈 때 이렇게 가지고 다니거나 저는 강의 다닐 때 가지고 사갖고 갖고 다니거든요. 병은 무겁잖아요.
저거 뭐 쓰실까요? 배낭치로.
네, 낫죠.
마케팅에서 박영만 교수님 수업했던 홍보 마케팅에 관련된 그런 내용.
네이밍.
네, 있으시죠? 네, 찾으셨죠? 네. 원래는 이렇게 카드로 지금하고 똑같이 배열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카드로. 근데 학습하기 훨씬 쉬우시죠? 배열이 이미 돼 있으니까.
네.
네. 네이밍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아까 제가 설명 잠깐 드렸듯이 그거에 대해서 그 중에 제가 한번 여러분도 회사를 회사라든지 아니면 앞으로 지금 창직한 네이밍도 어떻게 정하실